네, 오랜만에 실험실 로그 찍어봅니다. 어, 최근에는 magnet tweezer 실험하고 있고요. 어, 이게 뭐냐면은, 어, 거기 보면 동글동글한 게 보여요. 이게 뭐냐면은, 어, 유리면에, 유리면에 이제 디엔에이 붙이고 반대쪽에는 자성구슬을 붙여요. 뭐 쉽게 말하면 쇠구슬 붙이는 거예요. 쇠구슬 붙이고 여기선 또 자석으로 가까이 가져가면은 이게 팽팽해지겠죠. 한쪽은 유리에 붙어 있고 한쪽은 자석에 붙어 있는데 그걸 이제 당기니까, 네, 자석이 쇠구슬 당기니까. 그래서 그 당기는 힘을 바꿔가면서, 어, 디엔에이가 이제 가운데 부분이 이제 그 결합이 이제 결합됐다가 풀렸다가 하는 그 그런 현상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래서 그 이게 풀, 풀린다고 해야 되나? 풀린다기보다는 찢어진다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. 그래서 갑자기 결합이 이렇게 좀 찢어지는 디엔에이 결합이, 그래서 그 이벤트를 보고 있는데, 어, 그렇게 한번 자석을 이제 이렇게 왕복시키면은 한, 지금 최대한 빨리 하고 있는데 한 사 분 걸려요. 사 분. 사 분 걸리는데 이게 일 초에 육십 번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게임 매니아들 보면은 보통 오십 에프피에스 이러는데 오십 에프피에스보다 좀 더 높습니다. 네. <laughs> 이것도 그리 높은 건 아니에요. 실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용량이 오히려 커지면 안 좋기 때문에 좀, 음, 적당한 수준이 지금 육십 헤르츠고, 헤르츠고요. 파일 하나가 한 사 기가 정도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오늘 실험한 게 한 오백, 한 오백 기가 좀 넘습니다. 그래서 이거 파일 하나하나 사 기가가 그 히스토그램에 그 카운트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. 얼마나 이 노가다 실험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히스토그램을 두 개를 비교하고 싶은 게 목적인데, 이런 모양이 될지 이런 모양이 될지는 잘 몰라요. 이런 모양이 되면 결국 비교를 잘 못하는 거고, 한 이 정도만 돼도 좋겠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두 개. 옆에 이 카운트를 올려야 되는데, 어, 사실 이러, 이렇게 많이 올리는 것도 불가능하고, 총 카운트 한 이백 개 정도로, 이백 개, 사백 개 이렇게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이 실험만 계속 반복하면은, 어, 대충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아마 한 이 정도 <laughs> 스케일 한 이 정도 정도 나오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게 또 희망을 주다가 한순간에 다 뺏어가는 실험이에요. 네, 제일 그 사악한 게 그거잖아요. 희망을 줬다가 기대의 심리랑 그런 희망이 있는데 한순간에 그게 어떠냐면 이게 떠 있어야 돼요. 일주일 동안 얘로 이제 계속 실험을 해야 되는데 흔들리는 게 보이죠. 예. 쉽게 말하면 뭐 단진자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근데 이제 집에 갔다가 이제 아침에 오면요, 이게 없어.
<laughs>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. 일주일 날라가고. 근데 이제 셋업을 쉐어, 쉐어해야 되기 때문에 연구실 후배랑 저 혼자 계속 못 써요. 그래서 한번 날라가면 막 한 달씩 날라가고 이럽니다. 네. 이 타이밍이 좋아야 되는데 날라가려면 빨리 날라가야 돼요. 네, 빨리 새로 시작하면 되는데 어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, 마무리까지는 아니고 한 절반 정도 했는데 만약에 이제 날라가게 되면은 아 이게 굉장한 멘붕이 되는 그런 실험입니다. 그래서 사람이 하면 안 되는 실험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magnet tweezer 실험은 예, 아, 사람이 하면 안 돼. <laughs> 예, 대학원생이 아, 사람이 하면 안 되고 대학원생이 하고 있긴 한데 대학원생이 사람이 아니란 얘기도 있는데 아, 좀 이게 실험이 너무 괴라 맞아요. 아, 그래서 아, 저는 이거 한 여름방학 때까지, 길면 여름방학 때까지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빠르면 한 사월, 오월에 이제 실험 마무리되고, 어, 그러면 이제 실험은 일단 논문 쓸 수 있는 데이터는 다 되기 때문에 논문 두 개 더 쓰고, 총 논문이 몇 개야? <laughs> 해외 논문 네 개, 국내 하나인가? 네. 그래서 어쨌든 한 이십삼 학기 정도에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, 졸업하고 또 임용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임용 공부할 시간 없어요. 한번 실험 이렇게 제대로 하기 시작하면은. 그래서 금년에 졸업도 하고 임용 합격이 목표인데 사실 내년에 졸업하고 내년 임용만 합격해도 솔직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나이 많이 먹으니까 오히려 부담이 없네요. 네. 결혼도 이제 거의 손 놓게 되고 하니까 그냥 박사 따고 교사 했으면 좋겠다. 지금 이 생각밖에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좀 웰빙으로 살았으면 좋겠다. 네. 그 생각뿐이네요. 네. 집에 가야겠네요. 네.